자, 그럼 5일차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출석 보상으로 자, 스페셜 스킬 옵션 전용장비 소환권 가보려고 하는데 역시 뭐 기대도 안 했어. 에휴. 자, 그러면 5일차 영웅이나 한번 뽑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료해줍시다. 자, 혹시 모르니까 일단 다이아도 고르고, 자, 이렇게 골라주면 일단 단계별 보상으로, 역시 보상은 짭짤하다. 자, 연희만 계속 받고, 이거는 이제 비담 제대로 키워야 돼서 일단 비담 맥강 찍어야 돼. 자, 다 받아주고요. 자, 골드랑, 자, 오늘도 그러면 가볍게 자, 모험부터 클리어해봅시다. 일단 이거 쟤들 말했죠. 이 전투력을 높여가지고 상대 이제 몬스터들을 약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래야지 이제 상대를 잡기 쉬우니까, 자, 웬만해서는 이제 전투력 전부 다 높여서 자, 모험에 들어가도록 합시다. 이게 역시 상대 약화가 안 되면 잡기도 좀 골치 아파져가지고 웬만해서 이제 전투력 높여주고 들어가는 게 맞는 거죠. 아무리 60강 연이어도 자, 상대가 이제 강력해지면 딜이 잘 안 나옵니다. 자, 웬만해서 이제 비담이랑 연이 스킬을 골고루 써주면서 자, 클리어해준대요. 웬만해 이제 3라운드는 이게 몬스터가 잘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운영 방식은 이게 연이 평타를 일단 제거하다가 일단 한두 명쯤 좀 잡몹이 남았으면 이제 그때는 비담으로 제거해주는 게 빠르겠죠? 뭐 정 아니라면 이제 당연히 연이 스킬 때려주면 됩니다. 여기는 스토리상 마법화캐가 왜 나오는 건지 이해가 안 가네. 원래 이런 건가? 자, 이렇게 한 명 남았을 때는 비담으로 제거해주는 식으로, 자, 그래야지 깔끔하게 제거하기 쉬워요. 일단 전체적인 난이도로 봤을 때는 그렇게 어려운 편 아닌데? 자, 오히려 쉬우면 쉽다 할 수 있죠? 오야, 죽으면 안 돼. 잠깐만, 이거 일단은 이거 이렇게 되면 위험한 게, 잠깐만, 이거 반에서 죽겠는데? 뭐 부활 있으니까 괜찮겠지 뭐. 자, 이제 한 번에 제거합시다. 혼자 남았으니까. 뭔가 연이 평타로 한 번에 안 잡히는 게 조금 아깝네. 룬을 더 찍어야 되나? 자, 벌써부터 일단 15-5죠? 뭐야, 여기 1라운드는 매우 쉬운데? 바로 제거해주고요. 자, 일단 이렇게 빠르게 제거해주고 나머지는 그냥 비담으로 제거해주는 식으로 끝내버리면 되죠. 뭐야, 아, 이 턴감 할 필요도 없었네. 차라리 이럴 거면 그냥 비담 아리스킬 때려가지고 잡았으면 됐나? 자, 한번 잡아주고 3라운드는 자, 틀어되겠죠? 야, 뭐야, 야, 반사 있는데? 지금 반사 면역이 없어요. 난리 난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이거 뭐 해야 돼?
그래, 일단 이거 자 지금 잡는 건 무리고, 자 괜히 반사딜로 죽으면 안 되니까. 아, 개 때리면 안 되는데.
내 차례.
자, 진영 흐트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자, 일단 트루드 잡아야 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설마 이거 맞고 죽진 않겠지. 자, 그래도 일단 연인은 버틸 수 있어요. 자체 무기가 계속 생기니까. 잡아야, 잡아, 위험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재미없어.
자, 그럼 클리어 한번 해봅시다. 일단 이거 몇 번 해봤는데 일단 클리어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1라운드는 연이 평타 두 방이랑 그냥 비담 RS킬 때려치면 끝나는 정도고, 자 2라운드에 이제 트루드가 나오는데 이 트루드 잡을 거면 억압 가지고 오시는 게 제일 나을 거예요. 이게 잡기가 좀 까다로워가지고. 자, 다행히도 뭐 스킬 일단 제압이랑 그런 건 없는데 확정 속공이랑 원래는 이제 스킬 때릴 때마다 스킬 무에 생기는 건데, 아 이 효과음이 뭐야?
아직
야, 잠깐만, 설마 효과음이 또 터지는 거 아니지? 어 그렇죠, 방이 못 때렸어. 자, 이렇게 한 번에 잡고, 이게 3라운드에 이제 프레이야가 나오는데 얘는 스킬이 없는 대신에 평타가 전체기입니다. 자, 그래서 효과 공격을 터트려가지고 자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자, 이렇게 클리어하지 않는 이상은 웬만하면 이제 평타로 효과 공격 맞기 때문에 자 반격 못하게 효과 공격으로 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클리어하면 돼요. 그럼 오늘은 일단 공성전 점수 내는 법 좀 약간 알려드릴게요. 뭐 일단 좋은 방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뉴비분들이 좀 할 수 있게끔 해보는데, 자 우선은 스킬부터 알아봅시다. 자 화요일이니까 일단 아일린인데, 자 평타에 관통 있고 감전 있고 턴감에다가, 참고로 각성기 같은 경우에 이게 버그가 있는데 적군 전체 공격력 물리피해 3번 입히는 거죠. 근데 이게 2번밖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이거 연이 이용해주면 자 이것만큼 꿀도 없습니다. 어딨냐? 자 연이 이용해주고, 그리고 반격 안 당하기 위해서 자 알림도 이용해주면서 나머지는 뭘 넣지? 뭐 버티는 형식으로 좀 몇 명 애들 넣어주면 괜찮은데, 자 효과공격 삑사리 안 날 수 있게 일단 테오도 어차피 턴감 마시면 가니까 뭐 일단 효과공격 높일 수 있게 해주고요. 자 세팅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잠깐만 이거 말고 자 광기 착용해주고요. 이게 원래 저기 3타 들어왔었으면 축복을 껴가지고 버티는 형식이 낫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어차피 2타밖에 안 들어오니까 자 광기 껴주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공성전에는 방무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방무 무기는 끼면 안됩니다. 이거 끼면 안 돼요. 자 그럼 일단 다시 해보는데, 일단 이거 약댐을 잘못 줬고 반사문 줘야 돼요. 이게 반사 때문에 확 죽어버리니까 이거 반사 꼭 줘야 됩니다. 반사무시. 그리고 이제 감전 저항도 필수인데 이 기존 사업 가지고 있었으면 나쁘지 않은데, 일단 이거 앞줄에 있는 애들 자 이거 때려주고 속공 때려주면 한 번에 제거 가능해요. 이 스킬 딜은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평타만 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벌써 40만 점. 자, 다른 애들도 감전 넣어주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어차피 연이만 있어주면 돼. 근데 각성기 무한이죠 우리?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더 놀고 싶지.
일단 각계정을 줬었어 했나? 그렇네. 자, 벌써 100만 점.
키스를 해줄게.
자, 이게 잘 보시면 3타여야 되는데 원래 2타입니다. 2타. 표기 오류인지 아니면 그냥 버그인지.
Good night 키스를 모두
하여튼간에 말이야. 자, 이게 역시 5성 신화 스킬에 있는 파갑 일격이 필수네요. 뭐야, 벌써 딜 안 들어가는데?
Good night 키스를
괜찮은 게 어차피 상관이 없습니다. 감전 저항이 90%이기 때문에 설마 10% 확률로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뭐 불안한데?
Good night 키스를
자, 역시 각성기 무한 다운. 자, 연이 답죠? 자, 우린 죽지 않습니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더 놀고 싶지만
뭐 스킬은 최대한 뭐 자동 스킬로 해놓자 그냥. 암튼간에 이거 각성기 무한이기 때문에 각계정 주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전장의 이슬로
Good night 키스를
자, 반격 삑사리 나면 안되고. 그렇지, 일단 200만 점 들어가죠.
원한다면 모두
그냥 10분 안에 그냥 계속 평타만 때리다 보면 뭐 점수를 알아서 오릅니다. 스킬들이 이제 안 들어가기 시작하네. 평타가 제일 세요.
키스를
야, 평타도 안 들어가네 딜. 야, 이거 500만 점 못 가겠다 이거. 파갑의 일격만 있었으면 이거 딜 진짜로 잘 넣을 수 있는데 하필 그게 또 없으니까. 네, 그냥 때릴 거면 차라리 태우 때려. 왜 평타를 연이 때리고 난리야. 어? 에이 참, 점수 참 오르지 못하네요. 그냥 이 정도로 클리어합시다. 자, 16-5. 일단 여기도 자, 일단은 이게 전투력 차이 때문에 계속해서 딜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약화가 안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성장을 시켜야겠네. 자, 스킬 가져갈 수 있는 게 얼마나 장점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게 은근히 빙결 걸리면 짜증나가지고 걸리고 심지어 이게 뭐 스킬 하나에 맞으면 면역이나 뭐 무효 의미 없으니까 좀 위험해요. 잠깐만, 이게 잘못 때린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일단은 잡고요. 자, 마지막 라운드. 이 보스 아니냐 근데? 저건 뭐냐?
내가 간다.
자, 일단 초반에만 안 죽었으면 돼요. 자, 미스 나오네. 오, 딜 센데? 자, 관통이 맞으면 이렇게 됩니다.
해줄게. 더 놀고 싶지만
자, 이 비당으로 제거해야지 이제 잡겠네. 자, 또 체력 교체 때문에 권능으로 살아남는 거 좀 그렇네요. 그리고 부활도 있어서
해줄게.
네, 얘가 스킬 다 때려주면 이거 위험한데? 자, 관통인은 이제 없습니다. 오, 나이스. 자, 일단 이거 유리 산 거 큰데?
해줄게.
잡은 거 같죠? 오케이, 석공으로 깔끔하게 클리어. 자, 16-10까지 왔습니다, 결국.
해줄게.
와, 얘 등반하기 참 힘드네.
키스를 해줄게.
자, 슬슬 이제 전투력 차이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이 딜이 더 이상은 더 안 나올 것 같아요. 이 17 영질은 좀 힘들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세냐?
원한다면 모두 부서질게.
자, 3라운드에 일단은 이게 제라드 보스몹이어가지고 자, 지금 빠르게 제거합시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야, 잠깐만, 크리스 이거 야, 잠깐만 조심해야 되네. 오, 다행이다. 일단 스킬 타이밍 좋아가지고 자, 그나마 클리어했습니다.
조용히 해줄래?
나중에 이거 상태 이상 걸려도 다음 턴에 다 초기화 돼요. 얘 이 변이가 문제네 이거. 일단 죽지 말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오, 야, 나이스. 일단 뒷줄에 묶여있는 애들 다 때렸죠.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야, 잠깐만, 이거 아베 반사 그대로 있냐 설마? 어? 야, 잠깐만.
이대로 영원히.
아니, 이거는 예상 못했는데? 자, 일단 계속 해봅시다. 어차피 연이 굳이 없어도 되니까 잡아주고 일단 각성기만 켜주면 될 것 같긴 해요. 오, 나이스. 자, 앞줄에 아무나 맞았으면 상관없었는데 일단은 비단이 맞아가지고 다 무시된 상황. 이거 잡을 수 있겠는데? 조심해라. 일단 죽으면 안돼 근데. 자, 이거는 방감만 안 맞으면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각성기 켜주면 되겠죠? 야, 일단 연이 죽어가지고 순식간에 위험할 뻔했는데 다행이죠? 비담이 있으니까 역시. 자, 석공은 무조건 제라드 맞추고 못 잡았네. 자, 석공으로 이거 잡을 수 있나? 효과기 터트리면 잡을 것 같긴 한데. 그렇지, 끝. 오, 야, 위험해라. 2분 50초였네. 자, 그럼 일단 보상을 받읍시다. 자, 루비도 받고 일단 이거 뭐야, 소환권이었네. 자, 레긴레이프 하나 받아놓고. 뭐야, 소환권이었어 저것도? 이것도 소환권. 뭐 다 소환권이야. 어? 자, 일단은 넣을 만한 게 없네요 딱히. 치명타 떴고 좀 아쉽네요 저거. 자, 일단 15 영지도 다 클리어했으니까. 자, 일단 영조 자체는 많이 줘가지고 괜찮네. 여기도 역시나 포함이 안 되어 있죠. 이건 뭘 받아놓으라는 거야 도대체가. 자, 자하라 받고. 오, 반유 나이스. 소환권이었는데 반유 줬네. 왜 자꾸 적어주는 건데. 오케이. 자, 일단 이거 한번 해보자. 자, 일단 시작하기 전에 오! 나이스 파가밀격. 자, 다음 이제 이러면 공성전 클리어하기 쉬워요. 아, 근데 <laughs> 이거 미리 할 걸 했나? 이미 공성전 다 해버렸는데. 자, 아무튼간에 일단 이렇게 때려주면 뭐야, 역시 쉬운데? 자, 라운드가 많긴 하죠. 자, 스펙이 이미 업그레이드가 훨씬 잘 됐기 때문에 자, 클리어하기 쉽습니다. 자, 스마트는 미리미리 클리어해주는 게 당연히 좋아요. 자, 이런 것만 때려도 죽진 않네. 자, 확실히 강력해요. 자, 앞줄은 제거 완료. 이거 그냥 비담 효과 공격 때려주시면 되겠다. 자, 마무리해줍니다. 자, 250만원. 좀 너무 늦게 뚫어버렸다. 자, 이 평타 때려주면 일단 한 명쯤은 데려갈 것 같아요. 자, 3명 다 데려가야 돼, 일단.
Goodnight 키스를 해줄게.
아, 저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오케이.
조용히 해줄래? Goodnight 키스를 해줄게.
이 다행히도 신각은 등장하지 않아가지고 더욱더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자, 역시 부활 때문에 좀 <laughs> 많이 귀찮네. 야, 저걸 못 잡아? 아, 진짜 아까부터 계속 애매하게 피가 남네. 자, 파이 때려주면 끝입니다.
Goodnight 키스를 해줄게.
반경 약점 공격 최대 생명력. 이 최대 생명력은 진짜 필요가 없는 게 최생 있으면 쓸모 없습니다. 뭐야, 비담 나오네? 자, 이거 비담 뭐야, 권능 있는 거야? 왠지 한방 내면 끝낼 것 같은데? 뭐 그렇게 피가 많은 정도는 아니네요. 자, 비담은 신각 비담으로 제거합시다. 뭐야, 상대 2명 때리네? 이제 설마 전책이냐? 와, 나도 이거 전책이로 만들어주라. 근데 보스치곤 너무 약하네요. 오히려 이게 더 쉬운데? 시간이 안 끌리고 있어. 오, 야, 루비 1000개. 오, 이거 괜찮은데? 아, 쇄도를 가지고 있어야겠다, 이젠. 했었는데 좀 아쉽네요. 자, 많이 때려주고 각성기로 마무리합시다.
해줄게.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영원히.
자, 끝.
깨우다니.
치명타 반경 막기. 뭐야, 하나씩 등장하네. 나이스. 각성기 못 때린 건 좀 아쉬운데. 오케이. 자, 깔끔하게 석궁 때려주면 잡겠네요. 오히려 여기가 더 쉬운데.
널 깨우다.
자, 스마트 증표 5000개. 뭐야, 스쿨드 나오네. 자, 스쿨드도 이게 당연히 한 명 잡기에 특화되어 있는, 자, 비담을 때립시다. 어차피 매력 있어가지고.
Goodnight 키스를.
해줄게.
이러면 진짜 응징이 필요하겠네. 속공 때리면 효과음이 터질 경우에 바로 잡습니다. 너무 쉬운데? 아, 뭐야 이거. 와, 진짜 4tier 그냥 장신구만 주네. 옛날에 트루드 카운터 치려고 했던 거예요. 뭐야 이거.
굿나잇 키스를 해줄게.
야, 일단 잠만, 얘가 폭주 카르마 등장했었네. 근데 뭔 원래 여기 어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옛날 위상 어디 가니 얘. 야, 뭐야.
내가 지켜주마.
자, 일단 에이스 10강 찍어줍시다. 얘 좀 쓸 것 같아서 계속. 자, 바로 10강 찍어주고 이러면 매 공격시 속공이 생기는데, 자, 이거 없는 거랑 있는 거 무조건 차이 심해요. 자, 일단은 티켓 받았던 거 일단 다 써주고, 자, 웬만해서 좀 일단 쓰고 있던 영웅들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어? 잠깐만, 이거 22일 달성했는데? <laughs> 무조건 얘 아니면 얘인데. 그러면 아렌로드랑 일단 뭐지? 에이스 한번 같이 써보는 덱으로 해봅시다. 자, 그럼 이렇게 자, 에이스 전수해버리고 좋습니다. 에이스를 키우는 것도 괜찮은데 일단 이거 바꿔줘야겠는데? 자, 일단 하나 바꿔주고, 자, 이거 재련을 좀 해줘야 돼요. 괜찮아 보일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자, 마덱을 하고 싶었는데 왜 사업은 저렇게 뜨는 거야 도대체가. 이러고 설마 지금 다 키워놨는데 갑자기 또 마덱 사업 주는 거 아니겠지? 아니 엘리시아 맥강 뭐냐?
네 목숨은
잠깐만, 일단 딜이 또 안 들어가죠. 일단 이거 발리스타 스킬 때려주는 게 제일 나아 보이는데? 아니, 야, 엘리시아 어떻게 하냐 저거. 딱히 느낌이 안 좋은데.
아직
오, 일단 각성이 나이스. 아니, 이게 전부 다 맥강이다 보니까 좀 힘들어 보이는데? 오, 딜이 안 들어가요. 일단 고뎀 효과. 오, 나이스. 일단 고뎀만 때려도 괜찮겠는데? 자, 부활이 있는지 아직 보자. 아직 부활 있네요. 자, 반격. 일단 무조건 고뎀만 잘 넣어주면 돼.
해줄게.
자, 일단 다이에 왔는데 이제 슬슬 영광도 차이가 보이네요.
해줄게.
상대 영광 매우 높은데? 자, 일단 연희를 사용해야지 <laughs> 그나마 이제 딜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일단 연희 에이스 덱으로 자, 한번 해봅시다. 일단 뒷줄에 있는 연희 맞춰야 되는데.
해줄게.
자, 이번 판 뭔가 운이 없네요. 일단 이게 스킬 모양이 있기 때문에 연희가. 자, 그 다음 이제 에이스가 다시 한번 때려주면 다시 한번 이게 스킬 모양 생기는데.
굿나잇 키스를 이대로 영원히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오, 그렇지. 연희 잡고. 역시 연희죠. 괜찮았네, 역시. 이 아래 티어는 연희를 사용해나 하나 본데.
Good night 키스를
그렇지, 좋습니다. 일단 이러고 이제 다음에 버프 제거해주면 되겠다. 오케이, 깔끔해. 일단 연희로 마무리해줍니다. 용왕 차이는 그냥 연희로 커버 쳐주면 되겠네요.
잠들 시간이야.
자, 깔끔히 제거.
영원히.
바로 스킬 때려준대. 그렇지, 마무리는 에이스로.
키스를
자, 일단 아렌로드 보호정인데, 야, 잠깐만, 이거 일단 위험하다. 자, 반사 때문에 일단은 계속 무역 깎이고 있고요.
벚꽃처럼
일단 아렌로드가 제일 문제죠. 지금 하필 알린도 있어서. 근데 왜 제가 반역 안 때리냐? 오, 나이스인데? 뒷줄이 추댐. 그렇지, 무야차가 다 했죠.
파멸은
자, 이런 아렌로드 덱도 에이스 하나만 있어도 거의 이길 수 있다 보면 됩니다. 자, 반격 일단 발리가 못 때렸네. 아, 역시나 알린 때문에 안 되네요. 하지만 이거 끝낼 순 있다. 자, 상대 분명 반격도 지금 라디오스 때 세팅돼가지고 다 잘못 때리죠?
흩날려라.
출혈 풀린 건 좀 아깝긴 한데. 야, 뭐야.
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아, 하필 또 이렇게 끝나버리면 안 되는데.
이대로 영원히.
자, 일단 수면 같은 거 다 걸려가지고 상대 스킬만 제거해야 돼요. 자, 남은 희망은 이제 발리뿐인가? 뒷줄 때리지 말지.
여신의 명이란다.
오, 그렇지, 잡았죠. 오, 나이스. 와, 질 뻔했는데 그래도 확실히 어렵긴 하네요. 물론 마비가 주작처럼 나오긴 했지만. 자, 똑같이 기도 나왔습니다.
이대로 영원히.
와, 협공 있는데? <laughs> 잠만.
키스를
야, 이게 사업 있는데? 근데 뭐 잡기는 쉽네. 자, 출혈만 잘 들어가면 충분히 이겨요. 오, 야, 출혈 안 들어가고. 그렇지, 약공 터지면서. 야, 잡았죠, 근데? 그렇지. 야, 일단 에이스가 스킬 다 때려주면 끝나지. 거의 마무리는 한 것 같습니다.
이런 녀석에게.
뭐 잡은 것 같은데? 오케이. 야, 망령 급수 활성화 됐으니까. 야, 이제 보니까 펫도 루치네요. 좀 힘들 뻔했던 덱이었는데 다 이겼다. 자, 상태 이상 넣는 연지 있어가지고 거의 확정으로 잘 넣네요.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바임 좋아. 자, 태호는 이걸로 제거해주고 나머지는 그렇지, 일단 각성기로 마무리해보자. 에이스 괜찮네. 일단 다이아에서 매우 좋은데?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 걱정 마라, 나의 벗이여. 내가 지켜주마.